안녕하세요, 슈퍼마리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양돈장 믹스를 플레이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보면 제가 지금 이 게임에 있는 168종류 돼지 중에 지금 166종류를 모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두 종류만 더 출하를 하면 되는 건데, 여기 있는 이 돼지랑 이 돼지가 제가 키우지 못한 두 돼지입니다. 그러니까 이 돼지 두 마리만 출하시키면 저는 도감을 다 모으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 핑크색 돼지부터 케이크돈부터 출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제가 진짜 힘들게 얻었던 이 돼지 서로브레돈입니다. 얘도 출하. 이 돼지는 5성 돼지인데요. 오, 와, 돈도 엄청 많이 주네요. 도감 컴플리트. 도감 깜플리트 했습니다. 그럼 돼지 도감에 가보죠. 컴플리트 보너스 3개에다가 phase complete 보너스 1개. 총 4개나 받았네요. 하나에 1만 포인트, 10,000원이나 하는 레어 티켓을. 자, 여기 케이크돈하고 여기서도 3개, 또 1개. 서러브레돈. 제가 이 돼지가 진짜 어려웠던 게, 여기 보면은 엘리톤하고 엘리톤 두 마리를 교배해서 확률적으로, 그러니까 확률로 나오는 돼지인데, 이게 엘리톤이 나올 수도 있고 서로브레돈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원래 이게 2분의 1 확률인데 저는 운이 없어서 그런가 12번을 해서 겨우 나왔습니다. 자, ranking up 마스터가 됐습니다. 보자. 특별한 돼지가 출현하게 되었다는데요. 오.
특별한 돼지가 <laughs> 여기 두 마리가 새로 추가됐는데요. 이 돼지는 산림에서 나오는 돼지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, 그럼 이 돼지 두 마리는 나중에 잡아서 키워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